안녕하세요. 선물 리스트 상위권 안에 항상 드는 게 건강기능식품인데요. 그만큼 부모님이나 지인, 가족들에게 건강을 선물하기 위함이겠죠. 오늘은 그런 건강기능식품을 고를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세 가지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데요. 건강기능식품을 고르고자 할 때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사항은 1. 제품에 함유된 성분들의 기능성 확인. 대체적으로 건강기능식품들의 기능 정보에 보면 해당 제품이 지닌 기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 오메가3의 경우 혈중 중성지질 개선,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, 비타민 D의 경우 뼈의 형성과 유지에 필요 등, 프로바이오틱스의 경우 유산균 증식 및 유해균 억제, 배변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음 등 각 성분들마다 지니고 있는 식약처에서 인정한 기능성이 있는데요. 선택하고자 하는 제품이 복용자에게 필요한 기능성을 지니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여야겠죠. 이 기능성 성분들의 함량 확인. 위 기능성들을 확인한다고 하더라도 해당 기능성을 지닌 실제 유효 성분들의 함량을 확인하여야 하는데요. 예를 들어 오메가3 제품 같은 경우 캡슐 전체 함량을 확인하여야 하는 게 아니라 해당 캡슐 내에서 기능성을 나타내는 핵심 성분인 EPA와 DHA의 함량을 꼭 확인하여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오메가3 캡슐 총용량이 1000mg이라고 하더라도 실제 기능성을 나타내는 성분인 EPA와 DHA의 합이 500mg일 수도 있고 900mg일 수도 있는데요. 즉 실제 기능성을 나타내는 성분의 함량이 다른데 이 두 가지 다른 제품을 오메가3 캡슐 총 함량이 1000mg이라고 동일 제품을 복용한다고 볼 수는 없겠죠. 3. 건강기능식품 로고. 일반 소비자들이 해당 제품이 건강유지 및 증진에 도움이 되는 생체조절 기능 등에 포커스를 둔 건강기능식품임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표시는 식약처의 건강기능식품이란 문구 또는 인증 마크가 있습니다. 이 로고를 반드시 확인해야 내가 국가에서 인정한 기능성을 나타내는 제품을 사는 것인지 확인할 수 있겠죠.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확인하여야 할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외 복용하는 개개인의 상태 요소인 특정 성분의 알레르기가 있는지, 해당 제품이 취약계층, 특정 질환자, 의약품 복용자의 경우 섭취하여도 안전한지 등을 판단하고 그 외 제품 자체의 요소인 유통기한, 원료 등을 꼼꼼히 확인하는 게 좋은데요. 위 세 가지 부분을 핵심 포인트로 그 외 사항들을 잘 고려하여 선택한다면 받는 사람도 주는 사람도 둘 다 만족할 수 있는 제품 선택을 할 수 있겠죠.